얼마 전에 고양시가 보도자료를 통해서 이달부터 일산테크노밸리 분양을 시작한다 라고 발표를 했습니다. 자, 이 내용만 보면 일산테크노밸리 사업이 일정대로 이렇게 순조롭게 잘 진행되고 있나 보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, 고양신문이 최근에 이 고양시 보도자료 팩트체크를 계속 하고 있잖아요. 그래서 좀 취재를 해보니까 이제서야 토지공급 계획 승인 단계를 밟고 있다라고 확인이 됐어요. 아, 물론 이런 절차 없이 가장 먼저 토지를 분양받을 수 있는 곳이 한 곳 있기는 합니다. 바로 대토용지라는 건데요. 용어대로 땅을 수용하는 과정에서 땅 주인들이 우리는 현금 대신 테크노밸리 조성 후에 나중에 땅으로 받겠다라는 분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현재 삼십여 명으로 구성된 일산테크노밸리 대토용지 조합이 상업용지 중에 약 천육백오십 평을 분양받을 계획이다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요거 분양하는 걸 갖고 토지 분양을 시작했다, 이렇게 말하기엔 너무나 이거는 좀 어불성설이죠.
이게 전체 규모에서 뭐 어느 정도 차지하는 거예요?
그러니까 전체 토지가 이십육만 평입니다. 근데 그 중에 천육백 평이에요.
정말 얼마 안 되는.
뭐 영 점 몇 프로 정도 되는 거죠.
네.
예, 예, 예.